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 강아지 만복이랑 놀아볼 건데요.
제 강아지예요.
제 강아지예요.
제 강아지예요.
아, 일단 저희 건데, 일단은 오늘 가위가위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
가위가위보!
이겼습니다.
가위가위보!
이겼습니다.
가위가위보!
이겼습니다.
가위가위보!
이겼습니다.
자, 니 잘하네?
자, 모두 다 이겼습니다.
만복이는 보자기만 한 거 아니야?
만복이는 보자기랑 주먹 다 됩니다.
다 된다고?
가위는 안 돼요.
아, 그래.
활활. 그럼 안녕.
그럼 오늘까지 안녕. 다음에 다음 시간에 안녕.